오징어 껍질 벗길 때 좀 어려우면은 키친타올 잡고 뜯으면 진짜 잘 뜯어져요. 벗겨야지 이거 씹을 때 훨씬 더 식감이 좋으니까. 다 껍질 다 벗겼다고요. 참, 알죠? 그 중국 요리의 이, 이 짬뽕은 무조건 이 칼집 싹 이렇게 돼야 되거든. 사실 짬뽕은 재료 손질이 오래 걸려서 그렇지 이게 금방 나오거든요. 다 끝났어. 사실 짬뽕 하면은 인덕션으로 짬뽕을 한다는 거는 이건 짬뽕에 대한 예의가 아니거든요. 전국에 있는 중국집 이 주방장님들이 아주 노할 일인데 불맛을 낼 수 있는 다른 방법을 좀 찾, 찾, 찾았거든요. 처음에 이게 웍이 뜨거워야 돼. 연기 날 정도로. 마늘을 살짝 볶으면서 파기름 넣고 양파 넣고. 요 상태에서 애호박 많이 넣으면 안 돼. 야채를 또 안 좋아해, 피오가. 개 맞추면. <laughs> 넣고 배추는 좀 많이 넣어주면 좋아. 이게 좀 시원하게 해주거든, 국물이. 고춧가루 반반 섞을게요. 그다음에 여기다가 간장을 지금 살짝 넣어가지고 태울까 봐. 살짝만. 여기다가 돼지고기 같이 그냥 볶을게요, 그냥. 어. 저희 이제 그걸 주십시오. 아예 직접적으로. 사실 불맛을 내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직접 불이 닿는 게 제일 좋긴 해요. 아, 맛있겠다. 이렇게 이제 불맛을 내주고. 자, 이제 물 일 리터. 아, 진짜 한, 완전 농축이네. 와, 대박이다. 어, 이제 끓는다, 슬슬 끓는다. 오징어. 아, 진짜 맛있겠다. 자, 일단은 요렇게 해서 요거는 잠깐 빼둘게요.